오늘은 민수기 28장 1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민수기 26장을 읽으면서 민수기 26장은 다음 세대 인원 계수였죠. 그리고 그 다음 세대의 리더를 누구를 세울 것인가 27장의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28장으로 넘어와서 그 다음 세대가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가장 먼저 너희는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보았던 말씀인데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드리는 예배, 매주 드리는 예배, 또 한 달의 시작을 알리는 이 월상 예배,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절기를 너희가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유월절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그래서 유월은 이 담을 넘어간다라는 거잖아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그 절기, 그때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애굽의 종되었던 너희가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던 그 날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배에 대한 말씀을 주시고 또 한 가지는 너희를 구원하였던 이 유월절 이 절기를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날 17절에 보면 이날은 일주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요. 무교병은 발효하지 않은, 누룩을 넣지 않은 그 빵을 먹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급박하게 발효시킬 만한 시간이 없었죠. 그래서 빵을 구워서 바로 나와야 되었던 그때를 기억하고, 이제 다른 본문을 보면 무교병과 함께 쓴 나물을 먹었어요. 그때를 기억하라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예배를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와 함께 너희를 구원했던 그 날을 기억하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은 그들을 자유케 한 날이기 때문에 이건 잊을 수 없는 날이고, 그래서 유월절 절기가 있는 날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째 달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실제로 이 태양력으로 보면 첫째 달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이 원력으로 봐도 첫째 달이 아니지만 유월절이 있는 달을 첫째 달로 이들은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달 14일이 이제 무교절이고 15일부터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날은 시작하는 한 해와 같은 그런 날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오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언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까? 유월절 절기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다라고 말해요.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유월절처럼 모든 인류가 죄의 종노릇 하던 자유함이 없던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그 사건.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이 유월절 절기에 죽으셨던 것이고, 그리고 이 부활절이, 우리가 지키는 부활절이 바로 그러한 구원과 그리고 생명과 자유를 알려주는 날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부활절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들을 자유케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날이기 때문에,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월절과 같은 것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아마 부활절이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절은 우리는 매 주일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잖아요. 근데 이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왜 주일을 지킵니까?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다음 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키는 주일에는 어떤 개념이 있습니까? 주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 우리를 위해서 사망 권세를 깨고 부활하신 날을 우린 주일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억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주일마다 이 유월절의 개념을 지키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캐톨릭 초대교회 때는 이 절기들을 만들었잖아요. 예를 들면 사순절을 지킨다. 그럼 사순이니까 40일이잖아요. 수요일부터 금식하며 부활주일 전까지 40일을 지켜요. 그런데 그 40일에 어느 날은 뺄까요? 주일은 항상 빼요. 주일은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주일을 뺀 40일이에요. 어떤 절기를 지켜도 항상 주일은 빠졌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정리해보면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반드시 지켜야 될 예배가 있고 또 하나는 절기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유월절이에요. 너희를 구원했던 그 날을 기억해라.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매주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메시지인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두 번째 절기로 지켜야 될 것은 26절에 보면 칠칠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칠칠절이라는 것은 일주일이 일곱 번째 되는 날. 그래서 우리 77에 49 이래서 49일째 되는 다음 날이에요. 왜냐하면 이 유월절 다음 날부터 계산하니까. 그래서 이 칠칠절을 다른 말로 50일째라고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칠칠절의 특징은 수확하는 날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기도 하고요.
또 이 보리단을 거두어서 맥추절이라고도 부르고요. 또 밀을 수확하기 때문에 밀을 한 단, 첫 단을 수확해서 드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수확을 감사하며 드리는 날이 칠칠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저들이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하는 것 얼마나 감사할 그런 이 날이겠습니까? 그날이 바로 칠칠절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정착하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수확을 하고 거두며 기뻐하는 날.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여정 가운데 무엇을 먹었죠? 예, 만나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이 첫 수확을 할 때 이제 만나가 끝나게 돼요. 그리고 이제는 수확을 하면서 음식을 먹게 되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날이죠. 우리로 보자면 이 수확을 우리 교회는 이제 맥추절이라고 해서 따로 지키지 않으니까 추수감사주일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11월 셋째 주가 추수감사주일인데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농사를 짓거나 이런 과일 나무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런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오면 칠칠절, 오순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께서 강림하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구약의 절기는 신약으로 넘어오면 예수 그리스도로 성취되고 성령께서 임하셔서 성취하는 날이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오늘 본문은 유월절과 칠칠절을 지키라고 되어 있는데 신약 이후로는 부활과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하여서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거두시고 또 그 안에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하여서 단순히 먹고 사는 어떤 결실의 열매가 아니라 영적인 어떤 결실의 기쁨과 열매를 거두는 날로 신약 이후로는 우리에게 임하고 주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의미로 보자면 감사로 나아가는 절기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매일 드리는 예배나 일주일이나 한 달에 한 번 시작하는 때 예배를 드리는 건 너무나 중요해라는 것과 함께 두 절기를 말씀하세요. 첫 번째는 유월절로 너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기쁨의 날을 잊지 마라. 그리고 너희가 그 땅에서 살아갈 때 수확하고 너희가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열매를 결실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잊지 마라. 이 두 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구원의 기쁨을 잊지 마라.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감격을 따라 살아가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의 삶 속에 부어주신 은혜, 우리의 삶 속에 수확케 하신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며 살아가라. 저와 여러분 역시 구원의 기쁨과 이 감사의 열매를 늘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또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